자, 팔월의 계수를 보겠습니다. 팔월의 계수니까 유월이죠. 음, 계수가 유월이면 유, 어, 유월은 어, 경금하고 신금밖에 없죠. 그래서 금으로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수가 왕해지겠죠. 생을 해주니까요. 그래서 수가 왕해지니까 이, 좀 이 화를 눌러주, 금을 눌러줄 수 있는 게 뭐가 필요할까요? 만약에 경금이 나오면 이 경금을 정화로 좀 눌러줘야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수를, 수가, 수를 막을 수 있는 것도 토잖아요. 뭐 토, 토가 와서 수를 막아준다. 뭐, 근데 잘못하면 토, 토생금, 금생수로 갈 수 있겠죠. 아무튼 뭐 경금을 좀 눌러주는 게 필요해서 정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자, 팔월 계수는 신금이 허령이다. 빌러자의 신령령자인데 이게 이 신령이 비었다 이런 뜻이 아니고 보면 잡된 생각이 없이 마음이 신령함이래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의미예요. 허령이 마음을 비우고 신령스럽다. 이렇게 마음이 비어있고 신령스럽다. 비, 신령스러움이 비어있는 게 아니라 마음이 비어서 신령스러우니, 그러니까 신금이 딱 좋으니 그 말일 수도 있겠죠. 신금이 계수에게는 딱 좋으니 비완금 가비. 자, 완금, 완고한 금에 비할 바가 아니다. 완고한 금은 여기서 경금을 이야기할 것 같아요. 그래서 경금을 경금에 비교할 바가 아니다. 정, 바로 금백수청이다. 금백수청이라는 것은 신금하고 계수가 있을 때 이게 바로 금백수청이다. 굉장히 맑고 청아한 느낌이 들죠? 금은 하얗고 수는 청하다 그 말이죠. 고 그러함으로 취신금, 취신금 위용이라. 신금을 취하여 용신으로 삼는다. 제 예측이 다 틀려버렸네요. 경금이 아니고 신금을 쓴다. 이렇게 됐죠. 병화, 그 다음에 병화로 자쥐, 병화로 이를 뒷받침한다. 병화를 쓰는 이유는 약간 이제 쌀쌀한 가을에 접어드니까 조후 개념이 있겠죠. 그러면 명, 이름하여 순한, 물이 따뜻하고 금온, 금도 따뜻해진다. 그러니까 병화가 있으면 조후 개념으로 이제 수나 금이 따뜻해진다. 수나 금이 차가운 성질의 것이니까 그렇죠. 여, 마령, 어, 가령, 만일, 병, 병이 여, 신, 신금과 격이 동투. 자, 신금이 있고 병화가 이렇게 있으면 원래 병신 합을 하잖아요. 근데 병화와 신금이 서로 간격을 두고 투 동시에 투출되면 이런 경우는 합이 안 되고 이렇게 따로 있으면 주, 이런 경우는 사주의 주인공은 과갑공명, 과거급제로 이름을 날리게 된다. 혹, 병, 투, 신장. 자, 혹시 병화가 투출되고 어, 신금이 암장돼 있다.
신금이 암장되어 있다. 이것도 괜찮겠죠? 어. 그러면 일방지사. 자, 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방 붙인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과거 시험 합격한 사람을 어, 거기 이름이 올라가는 선비다 하니까 과거 급제에 한번 떨어진다. 그러면 아니, 합격한다는 얘기죠. 혹 토다극수, 토가 많아서 토가 많아서 여기 무토라든가 기토가 있어서 토가 이 계수를 극해주면 생의 중이니라. 살고자 하는 뜻 가운데 사람이다. 요거를 장사, 장사로 보는 것 같아요. 장사, 장사, 장사하는 사람, 장사꾼. 어, 살고자 하는 뜻 중에 사람이다. 직역하면 그런데 이거를 장사꾼으로 번역하시더라고요. 다들 보면. 자, 팔월 계수. 팔월의 계수는 병신, 계용, 병화와 신금이 계용 모두가 다 쓰임이 있다. 자, 팔월의 계수는 뭘 쓴다? 신금과 병화를 쓴다. 이 말이죠. 팔월 계수는 병신, 병화, 병금과, 아, 병화와 신금이 같이 어, 용 쓴다 그 말이죠. 병용. 이 대기 크게 끓이는 것은 병여 신용, 병이 신과 쓰이는 것인데 합즉 만약에 병화와 신금이 합을 해버리면 양실기용이라 각각의 그 쓰임의 뜻을 잃어버린다. 여기서 어, 계수가 오월, 아, 유월일 때 이 신금은 뭐죠? 신금은 계수를 생하는 데 쓰는 거고, 그 다음에 병화는 뭐죠? 일종의 어, 조후의 개념이죠. 따뜻하게 해주는 거. 그래서 이 각각의 용도가 있는데 병화와 신금이 합을 해버리면 뭘로 바뀌어요? 수로 바뀌잖아요. 그러면 각각의 용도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러면 좋지 않겠죠? 그래서 이 병화 신금이 합을 하는 즉 양, 어, 뭐죠? 양 이 두 개 다 그 뜻을 어, 그 사용하는 사용하는 바를 잃어버린 거죠. 고 그러함으로 투간 천간에 도출되면 필수 반드시 모름지기 격이 서로 떨어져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혹 혹은 간투지장 천간에 투간되거나 지지에 소장되면 차 이것은 위 재인 병용지 요결이라. 자, 요거는 뭐죠? 인성, 신금은 인성이죠. 그렇죠? 병화는 뭐죠? 재성이에요. 서로 합을 하면 안 되겠죠. 서로 극해도 안 되고, 그래서 이게 서로 관계없이 재성과 인성이 서로 관계없이 병용해서 쓰이는 것을 요결, 요체로 한다 그 말이죠. 불가견토, 토를 보면 안 되겠죠. 토를 보면은 안 된다. 무기계기, 무토와 기토는 모두 꺼려한다.
계, 왜냐하면 계수는 청경, 청하고 가벼운 지기, 가벼운 기운이다. 불비 임수 분방, 임수의 분방함, 막 여기저기 뛰어 날뛰고 자유분방함과는 불비, 비교할 게 안 된다. 자, 계수는 우리가 앞에서 뭐라고 그랬죠? 이, 이 말에 청경에 해당되는 말이 뭐겠어요? 이슬이겠죠. 이슬. 그쵸? 이슬로 비유되죠. 다, 이때 계수는 우리가 한자로 말 때는 우로지수라고 했죠. 하늘, 아, 구름과, 아니, 그러니까 비와 이슬로 잖아. 이, 비와 이슬의 물이다. 또 뭐죠? 공기 중에, 펀, 공기 중에 있는 물길이라 그랬어요. 자, 임수는 뭐냐면 큰 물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임, 무토가 와서 가두지 않으면 임수는 어떻게 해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거죠. 막 충도하고, 그렇죠? 충도하고, 그 다음에 충분히 나왔죠. 막 여기저기 부딪히고 막 그런 거. 아까 충분히 나왔었죠, 이게? 음, 충분. 그 다음에 막 이렇게 막 임수가 막 떠돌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임수는 계수가 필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수, 모름지기, 요, 필요하다. 무토 제방야라. 무토가 제방되어주는 게 필요하다. 기토 탁수. 기토는 임수를 만나면 탁해져 버리죠. 고 그람으로 견 토극. 어, 토가 어, 극하는 것을 보게 되면 필히 반드시 상고지류라. 상고. 장사고자, 장사고자. 그래서 장사치에 불과하다. 아까 장사하는 사람이라고 나왔었죠? 상사하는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뭐예요? 벌써 다 끝난 거예요? 아, 짧으니까 금방 끝나네요. 자, 이거는 한 번만 더 읽고 그냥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하나예요. 자, 팔월 계수는 신금허령. 신금이, 신금이 굉장히 신령스러우니 이 완고한 금과는 비교될 바가 아니다. 이것이 바로 금백수청을 이야기하는 것이니 고그람으로 신금을 취하여 용신을 쓴다. 병화는 이것을 좌지 보좌한다. 아, 보지, 이거를 보좌한다 그 말이죠. 이름하여 물은 따뜻하고 금은 따뜻하다 그 말이죠. 병화와 신금은 서로 떨어져서 동투하여 하여 하게 되면 이런 경우는 과갑공명하게 된다. 만약에 병금과 신금이 또 병화가 두관되고 신금이 어, 서로 어, 지지에 암장돼 있으면, 즉 소장돼 있으면 이런 경우는 한 번에 한 번에 과거급제 명단에 이름이 오르게 된다. 토가 많아서 수를 극하게 되면 이런 경우는 어, 장사치에 장사치가 된다. 팔월의 계수는 병금, 어, 병화와 신금을 모두 쓰는데 둘이 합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떨어져 있어야 된다. 그런 의미예요.
자, 팔월의 계수는 병신, 병영, 병화와 신금을 다 같이 쓰는데 크게 꺼려하는 것은 대기, 크게 꺼려하는 것은 병화와 신금을 쓴다는 것이다. 병화와 신금이 쓴다는 것이다. 이게 꺼려하는 건가요? 이게 합이, 아, 한번 한글 찾아, 원래 원문 찾아보겠습니다. 이상하죠? 같이, 음, 꺼려하는 거는 병화와 신금이 합을 하는 걸 꺼려하는 거죠. 그래서 찾아보니까 합이 맞습니다. 그래서 합으로 고쳤습니다. 그래서 병화와 신금은 각각의 쓰임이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있기 때문에, 자, 계수 입장에서 어, 유월은 신금은 뭐다? 생해주는 걸로, 병화는 뭐다? 조후 개념으로 둘이 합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크게 꺼려하는 것, 대기는 병여신, 병화가 신금과 합을 하는 것을 꺼려한다. 왜 그러냐면 합을 하게 되면 이 각각의 쓰임이 이렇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므로 천간에 반드시 이것들이 떨어져서 투관돼야 된다, 그 말이죠. 그리고 한쪽에 하나는 투관되고 하나는 소장되면 이것도 또한 괜찮다, 그 말이죠. 이것이 재성과 인성이 서로 같이 쓴다. 재성과 인성을 같이 쓸 때 원래는 뭐예요? 재극인으로서 재성이 인성을 극해버리죠. 화극금으로 이렇게 극을 하는 게 원칙이에요. 그런데 서로가 떨어져 있거나 그 다음에 하나는 천간에 있고 하나는 지장간에 있으면 서로 이게 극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이런 거를 같이 쓸 수 있는 것을 하나의 중요한 요결, 비결로 또는 요체로 생각한다, 그 말이죠. 토를 봐서는 안 되는데 무토, 기토를 모두 다 꺼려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계수는 청하고 그 다음에 가벼운 그러한 기운이므로 임수처럼 무거운 그러한 미치어 날뛰는 자유롭게 막 돌아다니고 이런 수가 아니라는 거죠. 이거 미쳐 날뛰는 임수는 어떻게 돼요? 무토로 막아줘야 되죠. 토가 있으면 좋다는 거죠. 물론 기토가 오면 기토 타김 되지만 무토는 제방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어, 이 계수는 우로지수 이런 것처럼 하늘에서 내리는 뭐 맑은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제방을 쌓아서 해줄 필요는 없다, 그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런 것은 어, 이 임수는 분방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무토가 제방 역할을 해줘야 된다, 그 말이죠. 기토를 만나게 되면 탁수가 되고, 그러므로 토가 극할 때는 이런 사람보다 탁하기 때문에 어, 장사치다, 그 말이죠. 상고지류다, 장사하는 사람의 불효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장사하다 보면 때 묻겠죠. 세상성인 때. 뭐 그렇게 이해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